안녕하세요. Doctalk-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신재익입니다. 목에 걸린느낌 때문에 많이 불편하셨으리라 생각됩니다. 동의보감에서는 무언가 목에 걸린느낌이 있지만 뱉을 수도 삼켜지지도 않는 것을 매핵기라고 설명합니다. 다음 두가지가 주된 원인입니다. 첫째, 호흡기 점막의 염증입니다. 만성인후염, 비염, 편도선염, 감기 후유증 등이 해당됩니다. 실질 인후점막의 염증으로 인해 목이물감이 생기게 됩니다. 둘째, 위장운동의 저하입니다. 위장운동이 저하되면서 음식이 잘 소화되지 못하고 정체되게 됩니다. 그로 인해 역류가 생기고 위산이나 가스 등으로 인해 흉격이나 식도가 자극되어 목이물감이 생기게 됩니다. 질문해주신 분은 신물오름이나 소화불량이 동반되는 것을 볼 때 위장운동의 저하로 인해 생기는 목이물감으로 보입니다. 먼저 위장 기능을 회복하기 위해 식습관 개선부터 시작해주세요. 과식, 야식, 과음을 피해야 합니다. 밀가루 음식, 기름진 음식, 차가운 음식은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식후 바로 눕는 습관은 역류성 식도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걷기 운동은 위장 운동에 도움을 줍니다. 이렇게 위장에 부담을 주지 않는 생활 습관으로 점차 증상이 개선될 수 있습니다. 목에 걸린느낌 증상이 나아지지 않으면 한의원에서 상담을 받아보세요. 치료가 필요하거나 다른 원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질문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